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마가복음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신 이야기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피려고 합니다. 아, 오늘 이야기의 제목을 예수의 치유, 이야기의 갈림길 이렇게 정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다는 이야기가 아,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사용되고 있는데 에, 마태복음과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완전히 다른 어떤 문학적인 기능을 수행하거든요. 전체적인 문맥이나 아, 그리고 어, 내면적으로 이야기의 구성이 어떻게 됐는가 그걸 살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자, 공관복음 대조표입니다. 마가복음이 중간에 놓이고 마태와 누가복음의 본문이 좌우편에 있지요. 자, 마가복음에서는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어, 물러가시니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만은 어, 마태복음처럼 동일한 단어예요. 아나코레오, 어, 떠나가시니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앞선 이야기가 갈릴리 논쟁이었잖아요. 어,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 아주 거대한 다섯 개의 논쟁 이야기 연속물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그 주로 서기관들, 바리새인들과 아주 격한 논쟁을 벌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곳을 떠났다는 이야기예요. 어, 그런데 어디로 갔냐면 바다로 가신 거죠. 어, 근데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서 많이 따라왔대요. 어디 어디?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왔고, 어, 그리고 유대와 예루살렘, 이두메아 요단강 건너편, 그리고 두로 시돈. 그러니까 사방 팔방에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까지도 굉장히 많이, 예, 다, 어, 몰려왔다는 거예요. 어, 왜 몰려왔을까요? 그가 하신 큰 일을 들었기 때문에. 그가 하신 큰 일은 무엇일까요? 어, 전체적인 문맥으로, 자, 서사적으로 볼 때, 문맥으로 볼 때 이 갈릴리 논쟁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태도를 견지하셨는지, 예수님께서 어떤 입장을 견지하셨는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적대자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주로 자기들의 어떤 그 기독, 기득권과 이 특권을 유지하면서, 어, 그러나 일반 백성들, 어, 일반 개인들, 어떤 평민들, 불쌍한 사람들에게는 눈금만큼도 어떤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억압적인 체제라 이 불공평한, 그, 그 불리한 구조 속에서 병자가 속출하고 낙오자가 속, 속출하고 어떤 인권이 없어지고, 어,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 혜택으로부터 자꾸만 멀어져 가는 거예요. 어, 그러나 예수님은 전혀 다른 태도를 가지셨다. 어, 뭐 죄를 사하는 권세가 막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왔다고도 하고요. 어, 그리고 땅으로 내려왔는데, 어, 어떤 소박한 식탁으로 어, 죄인들, 세리들을 다 불러 모으셔서, 어, 그곳이 곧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고요.
어, 그리고 그 잔치는 어, 뭐예요? 뭐 어떤 천국의 혼인잔치가 되고요. 어, 안식일날 에, 밀밭 사이에 어떤 그, 그 다음에 사람들이 먹는 그 자리에 어, 어떤 복음의 길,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그 길과 관문이 거기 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어, 안식일날조차도 이 사람을 살려내고 어, 선을 행하게 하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볼, 이 모든 것들을 볼 때에 어, 일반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진정한 이 복음이고 어, 그리고 기쁜 소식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왔다 했대요. 어, 어, 이들이야말로 어떻습니까? 기성 종교, 기성 정치, 기성 제도에는 어떤 마음 둘 곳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희망을 둘 수, 둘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예수님께서 몰려왔고 예수님께서 압살당할 지경까지 놓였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작은 배를 준비시켰는데, 자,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은 작은 배를 준비시키죠. 이야기 밖에서, 이 본문 밖에서는 곧바로 열둘의 선택과, 에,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바로 비유 이야기가 나오고, 자, 비유는 바다에 배를 한 척 띄우고 예수님께서 어, 그 배에 앉아서 바다 위에 떠서 말씀을 하셔요. 어, 그리고 비유의 말씀이 끝나면 곧바로 항해가 시작되고, 항해 이야기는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 이 먹이심의 기적과 막 뒤섞여서 한테 어울려갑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통해, 이 이야기를 기점으로 해서 열둘의 선택. 자, 왜 열둘의 선택의 어떤 현장이 뭐냐? 이렇게 불쌍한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어, 너희들이 사역할 게 뭐냐? 아, 그것은 그 특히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아주 굉장히 강조합니다. 뭐라고? 어, 귀신들을 내어쫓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라고요. 어, 결국 예수님께 그 바닷가에 있는 예수님께로 나온 그 사람들을 향한 어떤 대단한 그, 어, 그 기대, 에, 마음 둘 곳 없는 그 사람들을 향하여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행해야 할까? 천국 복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들에게서 귀신을 내쫓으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작은 배를 준비시키고, 자, 예수님의 이 이야기는 마가복음 내에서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기대가 무엇인지, 너희들도 이것을 해야 된다. 어, 그리고 이것이 배고 이제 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어떤 비유, 어, 항해, 에, 그리고 두 차례 먹이심의 기적, 어, 이런 이야기를 준비하는 거예요. 이, 어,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작은 배를 준비시키십니다. 어, 이, 이것을 통해서 마가는 무엇을 준비한다고? 열둘의 선택, 어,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기대, 에, 그리고 비유, 어, 항해, 먹이심의 기적, 이런 모든 것들이 바로 이 본문과 직결돼서 흘러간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마가복음 전체를, 어, 중반부를 이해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리고 이 부분, 어, 더러운 영들이 어, 예수를 향하여 예수의 정체를 알죠. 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를 나타내지 말라 하고 엄히 경고를 하십니다. 자, 이게 예, 마가복음이에요. 어, 마가복음의 이야기가 이렇게 됐다고 한다면 아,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어, 자, 이 부분 보세요. 허전하죠? 거의 다 잘라버렸을까요? 잘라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어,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붙여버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 마태복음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조금 그 할 이야기가 아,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왜 이 싹둑 다 잘라냈는지, 예, 바로 앞선 이야기가 뭐냐면 어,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신 이야기예요. 마가에서도 그렇고 누가복음에서도 그렇고. 누가복음 조금 달라져요. 미안합니다. 그런데 그 마태복음에서는 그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친 이야기의 결론으로 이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셨다. 팔 장 육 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나와 있죠. 어, 그, 그래서 어, 그, 자, 이것은 일반적인 어떤 그 요약 보도문이잖아요. 일반적으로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다 치유했다라는 거잖아요. 어, 맞아요. 어, 그 바로 위에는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친 이야기. 예, 그러니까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의 <laughs> 병을 다 고치셨다. 이런 논리가 되죠. 예, 그래서 앞선 이야기는 바로 십오 절 이 말씀을 하기 위한 하나의 사례에 불과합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디테일하게 보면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여기 떠나가시니 아나코레오, 여기도 아나코레오. 그래서 어, 이것과 일치시키기 위해서 여기도 물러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러갔다라고 하면 패퇴했다, 퇴각했다 이런 뜻이 됐거든요. 어, 그거보다는 거기를 떠나서 바다로 가셨다 이런, 마가에서는 이렇게 읽는 것이 더 좋습니다. 자, 아무튼 어, 그, 마, 그 마태복음에서도 어, 어떤 장면이 바뀌고 있습니다. 어, 안식일날 회당에서 어, 한편 손 마른 사람을 고친 다음에 에, 거기를 떠났어요. 어, 마가에서는 바다로 갔다고 했는데 마태에서는 어디로 갔는지 어떤 목적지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여기 갈릴리에서 막 큰 무리가 따랐고, 이, 이런 것들을 그냥 이 전체를 막 여러 지역이 나오잖아요. 갈릴리, 예루살렘, 유대, 이두메아, 어, 그, 그 다음에 요단강 건너편, 두로, 시돈, 이거 다 없어졌어요. 그냥 많은 사람이 따랐대요. 뭔 뜻일까요? 이것은 바로 앞절 십이 장 십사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살기를 띠잖아요. 거기에 비해서 여기 이 많은 사람들은 그들을 따르지 않고 예수를 따랐다는 거예요.
자, 요 말은 마가, 마태복음에서 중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마태복음 안에서 그리고 어, 이, 마태의 예수 이야기 바로 이 지점에서 이스라엘 중에, 유대 백성 중에 예수를 따르는 사람이 생겨났고, 어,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 마태의 교회 공동체가 어, 생겨나는, 기원하는 어, 바로 그러한 사실을 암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다 고쳤대요. 자, 그리고 여기도 그 쑥 다, 다 잘라 먹었는데 여기 작은 배를 에, 준비시켰다 이 말은 어, 마태한테는 안 어울리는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자, 많은 사람이 따르고, 자, 여기서도 어, 이렇게 에, 두 차례나 이방인들, 이방인들, 자, 많은 이방인들. 에, 그러니까 마태복음 어, 그 맨 마지막에 지상 어, 최대이면 너희는 가라. 아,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거기 모든 족속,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어, 그, 그 십육 절부터 거기 모든 족속은 πάντα τα έθνη, 모든 나라들, 모든 민족들, 에, 따라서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할 때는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아, 자, 모든 민족들을 품는 하나님의 큰 구원의 어떤 도구로서 작은 배는 적합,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마, 마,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어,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는 기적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어, 근데 그, 그때 베드로의 이야기를 어, 마가복음에 비하여 마태는 베드로에도 이 물 위를 걷는 기적 이야기를 집어넣어요. 어, 그러면서 그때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향하여 배 안에서 엎드려 절했다라고 어, 저, 어, 표현을 했, 우리말로 번역을 했는데 προσκυνέω, 어, 좀 더 본문에 충실하게 번역을 하면 경배했다 아니면 예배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 마, 마태복음에서는 배가 어, 어떤 그 예수님을 모신 하나의 교회 공동체로 어, 상징이 됩니다. 아, 마가복음은 많이 달라져요. 어, 이, 특히 작은 배라고 할 때는, 자, 여기 이, 이 이방인을, 여기 이방인들, 여기 이방인들을 어, 벌써 들이우고 있는데, 어, 온 세계 모든 민족, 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하처럼 온 세계 모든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큰 구원을 담기에는 부족한 어떤 어, 공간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는 작은 배를 준비했다, 이 말, 준비시켰다 이 말을 삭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의 또 하나의 수수께끼는 바로 뭐냐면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경고하셨으니 마가복음의 이 이야기를 고스란히 유지하고 있어요. 어, 어, 마태는 마가의 메시아 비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거든요. 근데 왜 이 말을 여기 남겼을까요? 자, 이건 수수께끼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어, 바로 못 풀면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뭐냐면 에, 자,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는 누가 하, 그러니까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보나요? 어, 이 귀신이 예수님의 정체를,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알아봐요. 그러니까 마태가 볼 때 이러한 것은 자기에게는 역겨워요. 자, 그 다음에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아주 에피티마오, 막 엄히 경고한, 예, 마가에서 이 대상은 누굽니까? 더러운 영들이에요. 마태에서는 누구한테 나타내지 말라고 하는 걸까요? 자, 이들입니다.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에, 어떤 많은 사람들에게 힐링, 치유를 해주셨어요. 어, 바로 치유를 해주신 다음에 치유받은 이들에게 당신을 나타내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 말씀은 바로 요 십구 절인가요? 이게 요 말씀하고 직결됩니다. 그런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니. 어, 여기 다투지도 아니하며, 여러분들 막 싸울 때 에, 목소리 톤이 어, 낮아져요? 높아져요? 어떤 사람은 높아지고 어떤 사람은 낮아지죠. 대부분의 사람은 톤이 높아져요. 낮아지는 사람은 이 사람들이 진짜 독종인 거예요. 아, 저음으로 이렇게 쫙 말하면 진짜 무섭거든요. 권위가 있고요. 어, 그러니까 이 다툴 때의 소리 막, 막 떠드는 거, 막 시장 바닥에서 막 골라 골라 하듯이 막 그걸 싸울 때 한다는 생각해봐요. 그 다음에 들레지도 아니하며, 이건 다 되는 거예요. 어, 하다 잘, 잘난 척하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거예요. 사람들을 다 고치신 다음에 생색 내요, 안 내요? 안 내셔요. 목소리를 내셔요, 안 내셔요? 안 내셔요. 오히려 더 겸손해졌다는 거예요. 요 말씀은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나는 어떤 사람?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 바로 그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어, 수난사화에서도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시는데 그때 예수 아주 철저히 순종하시는 모습. 이, 이런 모습, 가장 겸손하며 어, 철저히 순종하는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의 어떤 세례와 어, 그리고 어, 유혹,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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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심, 어, 뭐예요? 이 시험의 이야기에서도 그때도 나타났어요. 이 세례와 유혹의 이야기. 예, 그때 바로 이와 동일한 말씀 나오잖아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어, 바로, 바로 이런 점에서 예수님의 병고침은 어, 이런 사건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병고침의 성격은 바로 이거 분명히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구 장 삼십오 절, 십일 장 일 절 이 세 군데에서 다시 말씀드려요. 사 장 이십삼 절, 구 장 삼십오 절, 그리고 십일 장 일 절 세 군데에서 예수님의 사역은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 뭐 어, 어, 티칭, 가르치는 교사. 둘째 뭐 preaching, 어, 어떤 하나님 천국 복음의 에, 에, 그 선포. 어, 그리고 어, 마지막에 에가 뭐냐면 힐링이에요. 어, 치유의 기적이에요. 어, 그래요. 어, 예수님께서는 어, 치유하시는 분이에요. 어, 그 예수님의 사역, 대표적인 세 가지 사역의 한 어, 어떤 뭐랄까요? 어, 한 방편이죠. 어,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겸손하신 분이었다. 아, 마태는 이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 어떤 유대교와 유대 정치의, 유대 종교와 유대 정치의 어떤 핵심 인물들과 아, 예수께서 갈등을 겪으셨을 때에 사람들이 예수를 따랐는데 예수는 어떤 사람들이 분이셨다? 병자를 고치시는 분, 그러나 겸손한 분, 순종하시는 분. 자, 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예수를 따랐어요. 이런 예수를 따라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의 교회, 마태의 교회 공동체가 기원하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기원론의 그 상징적 의미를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이야기는 제가 이렇게 바탕에 음영을 집어넣었습니다만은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자, 한번 잘 봐요. 하늘색으로 마크한 것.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자, 여기는 선지자 이사야가 들어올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자, 구약 성경을 인용한다는 이야기예요. 뭐뭐라 함을 이루려 함이니라. 자, 요 제가 서두와 결말 부분, 자, 구약 성경의 어떤 어떤 부분, 어, 그 다음에 내용이 나오고 어, 그것을 이루려 함이었더라. 이런 것을 어, 전문 용어로 신약학에서는 formula quotation이라고 부릅니다. 구약 성경 인용구예요. 구약 인용구. 어, 마태복음은 어, 여러 차례 구약 성경을 직접 인용하면서 어, 예수께서 이것을 성취하셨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때마다 어, 구약 인용구, 이 formula quotation을 어, 마태는 즐겨 사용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이 이사야의 말씀을 여기에 인용하고 있습니다. 어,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자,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누구? 내가 사, 나의 택한 종, 내가 사랑하는 자. 어, 이, 어떤 예수님의 세례 때도 이런 것이 계시가 됐죠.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자, 바로 다음 사건이 바알세불이에요. 바알세불 논쟁이에요. 예수님께서는 바알세불 논쟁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어, 신약학자들이 뭐 완전히 매료되는 본문이에요. 마가복음에서도 조금 이따 그 본문이 등장할 거예요. 열두를 선택한 다음에 두 주 후에 그 본문을 살필 것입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심판을 이방인들에게 알게 하리라. 여기서도 심판 때에 어, 이방인들이 그의 이름을 에, 바라리라. 어떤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종말 심판에서 어, 이러한 겸손한 예수, 치유하는 예수는 어, 모든 이방인들에게 희망이 된다라고 하는 놀라운 어떤 희망의 메시지, 희망의 복음을 복음으로 어, 마가, 마태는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마태는 아주 어, 마가의 이 부분을 거의 다 생략했고 어, 이 formula quotation을 집어넣었습니다. 에, 왜 그럴까요? 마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선 이야기, 한편 손 마른 사람을 어, 고쳐주신 이야기의 결론으로 어, 이 본문을 삼으면서 어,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기원하게 됐는가. 하나님의 교회는 누구를 본받아, 본받아야 돼요? 예수를 본받아서 병자를 치유해야 돼요. 그러나 낮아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돼요. 마치 산상수훈의 육 장에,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오는 것처럼 어, 구제할 때, 금식할 때, 기도할 때, 금식, 금식할 때, 구제, 기도, 금식할 때에 어, 나팔 불고 나대고 뻐기면서 하지 말라. 어, 은밀하게 하라. 어, 하늘에 계신 너희의 은밀하신 아버지께서 어, 너희의 은밀한 행위를 다 보고 계신다. 바로 그러한 말씀하고 동일하게 예, 이러한 이야기를 펼쳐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누가복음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누가복음에서는요, 그 누가복음은 오 장 십칠 절부터 육 장 십일 절까지 갈릴리 논쟁을, 갈릴리 논쟁에 나타난 다섯 가지의 레파토리를 거의 그대로 어, 순서대로 보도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바로 이 본문 직전에 열두를 부르, 세우시고 사도라 칭하셨대요. 그러니까 열두 사도의 선택 이야기가 바로 앞에 나와요. 그리고 나서 자, 그러니까 산 위에서 열두 사도를 세우시고 어, 산에서 평지로 내려와요. 아, 아까는 여기 아나코레오, 어, 마태와 마가에서는 아나코레오, 여기서는 어, 카타바이노 어, 내려왔어요. 왜? 바로 앞선 이야기가 산이니까. 어, 그리고 여기는 평지니까. 어, 그리고 평지의 서신이, 평지 설교가 시작될 것입니다. 제가 회색으로 마킹을 했는데 그 제자의 많은 무리, 어, 헬라어로 읽으면은 에, 예, ὄχλος πολλοὺς μαθητῶν αὐτοῦ, 당신의 제자들의 큰 무리.
예수 곁에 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많은 백성들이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만 너무 어, 아주 싹둑 자른 거예요. πλῆθος πολλοῦ τοῦ λαοῦ, 백성의 큰 무리. 그러니까 그의 당신의 제자들의 큰 무리, 백성들 중에서 큰 무리가 예수 곁에 몰려들었대요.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산 위에서 열두 사도를 세우고 평지로 내려와 오시니 어떤 그의 제자들의 큰 무리와 아, 그리고 백성들의 큰 무리 가운데 거하셨다. 그 뜻이 됩니다. 아, 그런데 그들은 그들은 자, 원래 원어의 순서로 보면은 유대 지방과 그 다음에 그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에서 왔고 두로와 시돈에서 왔대요. 어, 이두메아와 그 다음에 어, 요단강 건너편을 뺐습니다. 그 지역을 단순화했고요. 그들이 왔는데 왜 왔을까요? 예수에게 들으려고. 자, 예수의 말씀을 듣고, 너무 너무 오버한 번역입니다. 예수에게 듣고, 예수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에게 들으려고, 물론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병고침을 받으려고 왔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병고침을 받게 되었고, 어, 그리고 능력이 그에게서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하였고, 어, 그리고 이후에는 평지, 장엄한 평지 설교가 나오고, 어, 그리고 이 이야기는 예, 평지 설교의 어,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수훈이잖아요. 오, 육, 칠 장, 누가복음에서는 육 장 어, 십, 칠, 십구 절부터 어, 나오는 어떤 평지 설교가 됩니다. 어, 그렇게 어, 이, 이, 그, 이, 어, 평지 설교의 어떤 장엄한 에, 그런 예, 그 서론이 예, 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어떻습니까? 야, 마가복음과 마태복음, 누가복음에서는 동일한 이야기가 완전히 다른 이야기가 됐어요. 마태복음에서는 어, 바로 그 마음 둘 곳 없는 사람들, 의지할 곳 없는 사람들, 이들을 보면서 바로 다음 이야기에서 어, 열두를 특별히 세우시니 어, 너희들도 이들을 늘 의식하면서 그 이들에게 천국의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고 어, 그들에게서 귀신을 내어쫓으라. 아, 마가복음에서는 그런 기대, 에, 그리고 작은 배를 통해서 항해와 어, 그 다음에 항해 이야기, 예, 먹이심의 기적 이야기들이 나오고, 거기서 마태복음은 어, 예수는 고치시는 분이지만 겸손한 분이기 때문에 어, 마태교회 공동체도 이런 분을 따라야 된다. 바로 이것이 구약 예언의 성취다. 누가복음에서는 어, 이렇게 아주 장엄하게 사람들을 어, 다 고치시고 그들이 보는 가운데서 제자들을 향하여 아주 웅장한 이 평지의 설교를 주옥과 같은 그 말씀을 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 복잡해 보이지만 그러나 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